아, 아, 너무 더워. 아, 이럴 땐 커다란 수박을 반으로 똑 쪼개서 한, 음, 아, 맛있겠다. 음.
그러면 큰 수박 말고 작은 애플 수박은 어떠세요?
애플 수박이요?
그래요, 애플 수박.
사과처럼 작지만 당도가 높아서 아주 맛있습니다.
수박이 왔어요. 크기는 작아지고 껍질은 얇아지고 당도는 높아진 맛있는 수박이요. 충북 진천에 아주 특별한 수박이 있습니다. 작고 앙증맞지만 달고 맛있는 애플 수박과 신나는 농부 이야기 지금 만나봅니다. 오늘은 충북 진천으로 떠나볼까요?
아우, 더워. 이번엔 왜 이렇게 여름이 빨리 찾아온 거야. 아우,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어, 어, 저기 계신다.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찾던 신나는 농부님 맞으세요?
예, 어, 진천 초평에서 수박 농사 짓고 있는 김규영이라고 합니다.
뜨거운 여름을 책임진다. 김규영 수박재배 농부예요.
헉, 수박이요? 저 수박 진짜 좋아하거든요. 얼른 수박 주세요.
아, 실컷 드실 수 있는데요. 그 대신 오늘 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일만 하면은 수박 왕 많이 주시는 거죠?
어, 당연하죠.
오, 너무 좋아요.
예.
수진 리포터, 오늘은 수박 농사꾼으로 변신!
오, 와, 여기 다 수박이에요. 어, 너무 맛있겠다. 얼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직은 수확하려면은 열흘 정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요.
한 열흘 정도. 에이, 제가 수박 먹은 지가 몇 년인데 이거 딱 봐도 지금 당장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오호.
제가 얼른 두드려서 먹어야겠다. 요거, 요거. 어? 요거?
예.
어? 제가 알던 소리가 아니긴 한데. <laughs> 네, 지금 저 빨리빨리 주세요.
드셔보실래요? 잘라볼까요? <laughs>
통통거리잖아요.
일단 수박을 잘라볼까요? 수박 속이
오, 빨갛다, 빨갛다. 이거 봐요. 제 말이 맞잖아요. 이거 지금 다 익었네.
음, 그렇다면 맛은 어떨까요?
음! 이 상태도 단데요?
아직 더 한 당도가 한 십이 브릭스 이상 돼야 이제 수확을 하거든요.
음. 아니, 지금 이 상태 팔아도 되겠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지금도 달고 맛있지만 더 맛있는 수박을 위해 할 일이 남아있대요.
수확 시기가 다 돼가지고요. 수박이 골고루 이, 이 햇빛을 잘 보게 이렇게 돌려줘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구십 도만 돌려면.
아, 구십 도만. 살살 돌려서. 어우, 아유, 근데 아이, 아이 딱 봐도 다 익은 것 같은데 그냥 파시지. 언제 이렇게 다 돌리고 있지? 이렇게 이렇게.
아하, 수진 씨 그만 투덜거리고 일합시다 일. 가뜩이나 요즘 농가들 일손 부족한데 열심히 일해야죠. 그리고 올 때 수박 한 통 꼭 사오세요. 아셨죠?
결혼해서 이제 신혼집이 부천이었는데 지하철 두 번 갈아타고 버스, 마을버스 한 번 타고 막 두 시간을 그 지옥철에서 막 이리 실려갔다 저리 실려갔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귀농을 집사람이랑 상의해서 어, 결정하게 됐어요.
처음 귀농한 이후 배추 농사와 벼 농사를 짓던 김규영 농부는 이 년 후 시설 하우스를 짓고 수박 농사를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아주 특별한 수박도 재배하기 시작했다는데요.
한 육 년 전부터 애플 수박이라고 이제 사과 크기 정도 되는 수박, 작은 수박을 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에? 애플 수박이요?
<laughs> 예.
작은 고추는 맵고 작은 수박은 맛있다. 오늘의 주인공 애플 수박 등장이요. 사과만큼 작은 크기의 앙증맞은 수박이랍니다. <laughs> 우와, 아유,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농부님, 가위를 주셨는데 수확은 어떻게 하면 돼요?
예. 여기 줄기는 자르지 마시고 꼭지, 꼭지 있는 부분만 이렇게.
네. 어, 꼭지를 조금 길게 잘라야 돼요?
한 뭐 이 센티미터에서 삼, 뭐, 상관없어요.
손 한 마디? 응. 음, 대강 이렇게 자르면 돼요?
예, 예, 대강 잘라 대충.
음.
농부님이 알려준 대로 잘 익은 수박을 눈으로 확인하고 가위로 뚝 따면 끝. 무게도 가벼운 게 수확하기 참 쉽죠.
농부님, 큰 수박 하시다가 애플 수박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예. 애플 수박이 재배 기간이 일반 수박 비해서 한 이, 삼 주 정도 짧고요. 쓰레기도 많이 나오고 단점들이 많잖아요. 점점 더 일, 이인 가구가 증가하는 추세고 그래서 뭐 소득도 괜찮고 재배 기간도 짧고 해서 어, 선택하게 됐죠.
음. 오, 매출 면에서 확연히 달라요?
올해 수박 농사가 봄, 이, 삼월 달에 일기가 안 좋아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기상 여건이 호전돼가지고 시세는 비슷할 것 같아요.
표정이 웃으셔야 되는.
그러니까요. 근데 진짜 심각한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농민들을 웃음 짓게 하는 애플 수박. 와, 효자다 효자야.
이제 수확해 놓은 거를 이제 담아서 밖으로 이제 나갈 건데요. 이렇게 양쪽 끝에 하나씩 놓고 가운데 놓으시고 똑같이 이제 양쪽에 놓고 가운데 놓으시고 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예.
애플 수박 크기는 어느 정도가 돼야 돼요?
어, 크기는 보통 일 점 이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예, 그 정도 사이즈가 좀 적당하고 맛있고 보기도 이쁘고.
오.
올 여름을 책임질 달고 맛있는 애플 수박이랍니다.
우와, 어, 이건 진짜 무겁다. 으아! 에, 저리 비켜, 저리 비켜, 정부씨, 엠비씨, 엠비씨.
가만히 있어도 더운 하우스 안에서 열심히 일하는 우리 수진 리포터. 오늘 땀 좀 제대로 흘리는데요. <laughs> 수진 씨, 파이팅!
예!
수진 씨, 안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아, 수박 먹고 할까요?
수박 주세요. 시원한 수박.
시원한 애플 수박 맛을 보기 위해 수박을 반으로 쪼개봅니다.
아니, 이게 애플 수박. 아니, 이거 보니까 하얀색 부분이 거의 없어요. 아니, 이대로 그러면 먹어도 되는 거예요?
어, 드셔보세요.
오, 아니, 우리 같이 하나씩 <laughs> 드셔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혼자 주기 싫어가지고.
<laughs> 언제 먹? 어떻게 먹어요? 그냥 이렇게 정말 먹어요? 응? 이거까지는 안 씹어져. <laughs>
까서 드셔야죠. <laughs>
와, 농부님, 수박을 사과 깎듯이 깎으시는데요, 지금?
예, 그래서 애플 수박입니다.
아, 그래서 애플 수박? 아.
아우, 맛있겠다.
음! 아우, 맛있다. 애플 수박에서 이렇게 아삭아삭 더 거리는 거예요? 응? 그건 아닌가 보다. <laughs>
수확이 끝난 애플 수박은 이곳으로 옮겨지는데요. 이곳은 바로
와, 농부님, 이곳은 어디예요?
여기가 애플 수박 선별장. 이곳에서 어, 당도 무게별로 체크를 해가지고 어, 정품만 출하를 하고 이제 비품 같은 경우에는 비품대로 판매를 하고, 네, 하고 있습니다.
아.
농가에서 열심히 재배하고 수확한 애플 수박은 이곳에서 선별 작업과 포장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선별사에 의해 일 차 선별, 자동 선별기를 통한 이 차 선별을 통해 품질 높은 애플 수박만 출하하게 되는 거죠.
애플 수박 재배가 올해 육 년 차가 되어 있으며 어, 올해 사 년 차 공선회를 통해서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보다 올해가 약 한 삼십 퍼센트 또 물량이 늘어나서 사백 톤 정도 되던 물량이 올해는 오백 톤이 헐썩 넘게 출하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충북 진천에서 맛있는 수박을 재배하고 있는 신나는 농부를 만나봤습니다. 수박의 변신은 무죄! 와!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름을 책임질 아주 특별한 수박, 애플 수박이 수확되고 있습니다. 크기는 작고 껍질은 얇고 맛은 달콤한 애플 수박. 여러분 어떠신가요?